아, 공간이 들어갔구나.
공 가지러 왔어. 아, 날씨, 아, 뭐 멋있다. 어떻게 쓰나?
뭐 포지션이야 맨날 거기서 거기죠. 성현이는 미들 아니면 센터백, 유준이는 사이드 아니면 공격.
예, 예. 사이드 안 하고.
응. 그리고 앞에 하고 미들은 뭐 막 중간중간 섞으니까.
예. 어? 봐요, 저 여자 공격이잖아요. 봐요.
어, 유찬이 왜 수비 봐?
봐봐, 봐봐. 봐봐, 맞잖아.
유찬이 중앙 수비수인데? 제가 3학년 때까지 중앙 수비수 왔지 다산에서.
예, 맞아요.
예.
어, 다 바꿨어. 거꾸로 바꿨어, 아예.
어, 완전 거꾸로 뒤집었네.
예.
포지션을 완전 뒤집었어. 자, 포지션이 완전 뒤집혔어요. 태윤이가 사이드, 유찬이가 중앙 수비수, 준서가 오른쪽 수비.
태윤이, 준서, 태윤이. 예.
<laughs> 그 유준이하고 유찬이가 공격.
아주, 맞아요. 거꾸로 바꿨네. 거꾸로 바꿨어.
예, 맞아. 하준이하고 성현이가 미들. 자, 준서, 성현이.
아이고.
안 돼! 오, 큰일 날 뻔했어.
어.
아, 이거 재밌네. 포지션을 다 뒤집어 놓으니까.
아, 코치 유찬이 저거 때리면 무조건 넘어가지.
안 때리죠.
아니,
아.
어?
킵! 아, 먹었어, 먹었어. 자, 3대1.
3대1, 2대1.
2대1이요?
예.
2대1이라고요?
2대1 맞죠?
모르겠어. 나도 기억이 안 나요.
야, 이거 확인.
전반전 2대 0이요. 맞나요? 아, 3대 0 아니었어? 나이스. 제껴졌어, 제껴졌어. 아, 2대 0이었어요? 아, 맞구나. 2대 1이 맞는 거네. 알겠습니다. 세윤이 사이드.
준서.
준서. 그렇지.
그치.
나이스.
아, 잡는다, 잡는다.
너무 길었다. 야, 반대 위험하다. 아, 예. 뺏겼구나, 쟤네.
땅. 오, 잘 잡아놨어. 오, 나이스 패스.
와, 나이스. 아, 아, 준서 유진이 좋아.
준서 유진이 좋대. 중앙 수비수가 코너킥을 우기러 가요. 응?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다 피했네. 혼났어, 감독님한테.
안 건넜어.
준서 피한다. 승현이! 오, 승현아, 어디까지 가냐?
오!
오, 본능이 있어.
어. 어. 개인기 자신 있으니까.
나이스. 슛! 아, 좋다. 하준이가 사이드, 왼쪽 사이드.
뭐.
오! 아, 김희찬 반칙이야. 위험한 자리에서 반칙. 자, 현표에 선방이 있을 것인지.
아, 형이 무조건 선방이야.
이거는 주먹이도 좋아. 라인 선상에 골대가 있어서. 현표 라인 밟으래요, 감독님이.
자, 어떻게 될 것인가? 자, 현표야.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잡아버렸어.
어. 땅이다. 아. 오, 조유창.
조이찬, 와.
오, 뒤에서 나왔어.
표정 봐, 표정. 오, 나이스.
오, 나이스 패스. 아, 뒤에 흘렸으면 태현인데. 코너킥. 야, 흘렸으면 태현이한테 딱 가는 건데.
아. 올라오네, 올라오네, 이제.
저 라인 넘으면 안 되는데? 준서 헤딩해보래요. 준서 주먹. 감독님이 준서 헤딩해보랬어요. 아, 뭐야. 씨, 어떻게 된 거야? 슛! 우와, 성현이! 오, 잘 찼다.
아.
잘 찼어.
잘 넘겼네, 잘 넘겼어.
야, 아니, 오, 빠따가 좋네.
아깝이다, 아깝이.
어우, 임팩트 있었어. 유준이 친다. 오, 나이스. 잘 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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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패스.
나.
나이스. 태현이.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어, 싸운다, 싸운다.
다시 클로즈업, 클로즈업. <laughs>
<laughs> 준서 자리를 헷갈렸다. <laughs> 잡아, 잡아, 잡아.
아이고.
아.
아, 진짜 안다. <laughs>
<laughs> 근데 햇빛 해가 있어서.
응.
오, 다리가 기니까.
응. 진짜 좋아.
안으로 안으로.
아, 좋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기다리면 기다리면 안 돼 유준아 라고 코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게 저 해 때문에 잘 안 보이네 화면이. 잘 나오고 있나?
예, 일단 잘 나오고 있어. 우와!
아이고 아이고 짧다 짧. 아, 됐다 됐다 됐다. 오, 하준이.
와!
오, 코너킥.
하나.
감독님이 뭐라고 했는데 유찬이한테.
응?
유찬아 유찬아 하면서 뭐라고 했는데.
예. 작전 지시.
감아차서 늘하랬나 그냥?
그럴 수도 있죠.
그건 아닐 거예요. 서로 치고 아, 그거네. 아, 역건물.
아.
다시 코너킥?
응.
똑같
싸우는 패는 다 싸운다, 싸운다. 컵백을 주지.
뭐야.
<laughs>
<laughs>
똑같지.
아, 유준이 유준.
조찬 뛰어, 뛰어, 뛰어.
어, 준서 좋아.
네, 와.
어, 조유찬. 아이고 걸렸다. 오, 유준이 좋아. 오, 조유찬.
오.
오, 열심히.
잘 돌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역습이다. 나이스 나이스. 아우, 현표 좋아.
어, 현표 나이스 현표. 어, 좋아 좋아.
응. 야야야. 김유찬 진짜 뭐 어떻게 한 거야. 어우, 조유찬이 오늘 아우 굉장히 부지런해.
와.
음성이 자기랑 맞나 보네. <clears throat> 몸싸움 좋아. 그렇지. 킥 한번 해봐, 유찬아. 하준이 뛴다, 하준이 뛴다. 아, 아직 안 찼어? 아이, 뭘 돌아서.
아, 조금 길었다. 준서랑 태영이가 바꿨어요.
나이스.
잡았다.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오!
아, 나갔다.
못 봤다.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오, 유진이. 오, 유진이. 오. 슛! 오. <laughs> 벌써 슈팅이 두 개나 나왔어?
근데 둘 다 유효 슈팅이 아니었어.
에?
위로 가고 옆으로 가고.
안 보여, 화면이. 제대로 찍는 건지도 모르겠어, 지금.
이제 거의 끝났다.
헤딩 슛 잘 넣는데?
얼마나 골이 넣고 싶었으면 지금. 아, 딱 좋아한다 애들. 웃으면서 하네 애들이.
헤딩 슛! <laughs> 오! <laughs>
아,
여기 맞기 쉽지 않은데. <laughs> 핸들 아니야, 핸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앞에 것만 강하게. 있는 건 태훈이 줘. 앞에서 있잖아.
나이스! 아! 아씨. 안 보여, 안 보여, 화면이. 저 태양 위치가, 와, 진짜 이거 영상 하나도 안 보여.
응.
화면도 안 보이고 지금.
그러면 이쪽으로 조금만 오면 돼.
옮겨요? 안 보여, 안 보여, 화면.
아, 보여, 보여, 보여. 예, 보여, 보여.
여기 괜찮네.
예, 예.
아이고야. 나이스 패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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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그래서 딱 한 번 제꼈으면, 그죠?
예.
왼발 슛 찬스인데.
이게 마지막 코너킥인 것 같아요.
아니, 22분인데? 아직 시간 3분 남았는데.
오늘 12득점 1 12득점 1실점.
잘 보이죠? 아, 여기 그늘이에요. 저게 해가 안 보이잖아, 이제. 아, 저쪽. 근데 이게 저쪽이 또 안 보이네. 애들이 머네. 그물에 보여서. 자, 태연이 땅이래, 땅. 하준이 달린다. 오, 준서. 성현이. 준서 나가나? 아, 나갔다고. 까비, 까비. 1분 남았어요.
응, 시간은 끝났어요.
음.
응. 예라이씨. 오, 성현이 좋아. 오, 태윤이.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멀어요, 멀어, 멀어.
한양 가면 화나셨어.
너무 멀어. 중앙, 딱 중앙선이네. 우와, 정중앙선이네.
응.
그죠? 파란 라인 정중앙에.
오.
Game over.